강남 3호점은 8번 출구 앞 도보 3분 거리 BNK 건물 4층 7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우선 라운지가 있는 4층부터 가볼까요? 사무실 이용 시 평일 주말 24시간 언제든 이용이 가능하고 방문 주차 시에는 1시간 무료, 카운터에 위치한 패드에 차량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직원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업무 시간 내 시간에 맞춰 연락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의점 우체국 방문 없이 따로 마련된 키오스크로 간편 접수가 가능. 사무실 이용 시 밖에 나가야 하는 경우 귀찮을 수 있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무실 주소로 온 택배들과 우편물은 별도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이닝 룸은 음식과 음료수를 구입할 수 있는 무인 편의점이에요. 라면, 스낵 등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어 간단한 식사가 필요할 때 이용하면 좋겠죠? 메인 라운지는 세련되고 개방감 있는 공간으로 투명 유리, 조명 등의 인테리어가 돋보였어요. 텀블러나 식기류 세척을 위한 설거지 공간도 따로 있고 탄산수 기계도 있기 때문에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눈에 띄었던 폐건전지 수거함, 번거로운 분리수거도 해결해주니 세심한 서비스에 감동했어요. 그리고 4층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던 recharging zone, 얼른 다시 만나면 좋겠어요. 피곤할 때 사용하면 극락 그 자체입니다. 카페 같은 분위기로 잠시 머리를 휴식하거나 미팅을 할 때도 이용 가능한 4층 라운지에는 간단한 대화를 위한 미팅 부스와 예약을 통해 가능한 미팅룸이 준비되어 있어요. 회의실은 전체 17개로 작은 공간부터 24인까지 수용되는 회의실까지 준비되어 있다니 최고죠? 6층은 제가 일하는 공간이고 저는 영상 PD 업무를 하고 있어요. 촬영은 주로 7층에 있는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는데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실내로 나갈 필요 없이 웬만한 촬영이 가능하고 배경지 및 사진 조명도 구비되어 있답니다. 4층 메인 라운지도 크지만 6층 포함 다른 층의 공간도 넓으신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층마다 미팅룸이 있고 인원에 맞춰 룸을 예약해 이용하시면 됩니다. TV 모니터를 비롯한 보드마카, 멀티탭 등 회의에 필요한 것들도 구비 완료. 공간의 만족도는 업무 효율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패스트파이브는 사무실 외에도 대화를 나누거나 업무를 할 수 있는 외부 공간이 마련돼 있고 별도의 phone booth 공간이 있어 통화 등 소음을 막아 오롯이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든 세심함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직장인에게 외부 공간에 쉴 곳이 있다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패스트파이브는 층마다 별도의 카페테리아가 있고 커피, 시리얼, 우유 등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번에 나온 플로럴 리트리트 너무 맛있어요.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찍다 보니 화장실이는 아니고 사무실 이용 시 화장실 청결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벽은 녹색 타일로 깔끔한 디자인에 온수, 냉수 모두 잘 나와요. 그리고 회의 전 입냄새 제거는 필수! 가그린도 구비가 되어 있답니다. 향까지 신경 쓰는 패스트파이브.
마지막으로 업무를 하다 보면 프린트할 일도 많은데요. 프린팅 스테이션에서 편안하게 이용해보세요. 공간의 만족, 업무 효율의 상승으로 섬세하게 가득 담긴 공간 하나하나 패스트파이브에 방문해보세요.